아주 아주 맹랑하구나 너. 어머니 아니에요. 누가 네 어머니야? 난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. 드라마 속 이제 못된 어머니 역할이 보통 그렇지. 앉혀놓고 막 호달달하고 있을 때 어디서 배워먹지도 못한 게 어디서 이런 게 들러붙어가지고 정말 김비서 가자고. <laughs> 그 모름? 물컵으로 뿌리는 거는 그 요즘 그게 폭행죄가 돼가지고 아마 안 하실 거야.
컵에 담긴 물을 다른 사람의 얼굴에 뿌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여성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.
요즘은 안 뿌리고, 요즘은 안 뿌리고 부들부들은 해. 물컵 들고. 아주 아주 맹랑하구나 너. 어머니 아니에요. 누가 네 어머니야? 난 너 같은 딸 둔 적 없어. 이러면서 <laughs> 그렇게 많이 한다고. 진짜 많이 나오는데? 근데 그런 시어머니 역할이 없으면 재미가 없어. 그런 시어머니를 보면서 이렇게 온 가족이 한마음 한뜻으로 막 저런 저런 몹쓸 시어머니 이런 경우가 재밌는 거기 때문에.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막 집안이 전통적인 막 엄청 게임을 잘하는 집안이야. 그래서 어머니가 그래 너는 티어가 뭐라고? <laughs> 이게 나중에는 그럴 수 있어 님들. 나중에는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이 게임이나 온라인 세상이 많이 유명해지면은 어머니가 이렇게 하죠. 그래 너는 티어가 어떻게 된다고? 아 네. 아 원래 저 골드인데 이번에 좀 떨어져서 실버? 아유, 어디서 이렇게 굴러먹다. 아우, 세상에 웬일이니. 예, 우리 집에 실버는 저기 걸려있는 옷걸이요. 은색 옷걸이밖에 없어, 예. 어이가 없어. 여기요, 냉수 한 잔 주세요. 이러면서 <laughs> 냉수만 마시면서. 무서운 마우스 탁 던지면서 어디 한번 잡아봐. 뭐 꼬라지라도 한번 쳐다나 보자. 이러면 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러면서 막 이거 잡고 잡고. 그러면은 손 탁 치면서 마우스 옆구리 버튼 사용 안 하니? 도대체 가정교육을 <laughs> 어떻게 받았길래. 넌 PC방도 안 다녔어?
승질 더러운 연기는 정말 완벽하세요.
<laughs> 웃음 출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
실버라고 이러려고 우리 아들 다이아 만든 게 아니야.
그치, 그치, 그치. 그때도 골드 이상 돼야 결혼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빨리 티어를 올려놓자, 우리 모두.
그래. 자네 CP가 뭔가? 뭐, 아톰, 지금 아톰이라 했나 자네.
여친 아버지님 고맙습니다. 아니지, 그런 거지. 막 이렇게, 아, 아버님 제가 이번에 컴퓨터 케이스 이런 거 사왔고요. 이거는 컴퓨터 부품이고요.
아니 아유, 내 친구는 감성 몰라? 커세어 정도는 돼야지. 아유, 이거를 뭐 창피해가지고 이거 PC방 정모에 가져갈 수나 있겠어 이거. 아유, 이러면은 아버님, 제가 그럼 당장 가서 바꿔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그러면 예, 이 시대에 누가 제 발로 가서 찾아와. 인터넷으로 깨깨오톡 플러스 친구 안 해봤어? 루시아의 플러스 친구는 네, 플러스 친구에다 루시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지금 바로 등록 등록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드라마도 광고가 있는데 그 광고 보고 드라마가 나와야지.